다양한 대야 활용법, 2단 책꽂이와 대야의 변신, 모나코올리브, 키친아트, 릴팡 대야 비교 리뷰. 5위입니다. 모나코올리브 라파스텔 대야 세트로 산뜻함을 더하세요. 화이트와 스카이 색상이 공간을 밝혀줍니다. 4% 할인된 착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튼튼한 원형 고무대야로 생활이 편리해져요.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이 득템 기회. 3위입니다. 넉넉한 크기의 키친아트 스텐 다라이로 김장 준비 끝. 연마제 제거 세제 증정으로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튼튼하고 위생적인 대야를 18,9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귀여운 어피치 대야로 욕실의 사랑스러움을 더하세요. 핑크빛 컬러가 기분까지 밝게 만들어줍니다. 튼튼하고 실용적인 릴팡 대야를 8,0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키친아트 스테인리스 다라이로 주방의 편리함을 더하세요. 튼튼하고 위생적인 소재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